밀가루 음식 건강에 해롭다.
가정의학과.
환자한테는 밀가루 음식은 끊어야 하는 독입니다.
비만.
<laughs> 네.
아하.
환자분들이 이렇게 내원을 하셔서 실제로 처음 한 일주일 정도는 본인들의 식습관을 그대로 기록을 해오도록 하는데, 이렇게 적게 드심에도 불구하고 뱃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보면은 아침에 시리얼, 점심에 떡볶이, 저녁에 붕어빵 하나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아. 아하.
하루 종일 허기지고 하루 종일 배고프고 스트레스는 받으니까 또 밀가루 음식은 먹고 싶고 이렇게 해서 적게 드심에도 불구하고 그럼 또 한번 폭식이 한번 또 올 수밖에 없고요.
어. 양. 아.
그래서 비만 환자분들은 밀가루 음식을 조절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독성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이후에 이제 우리가 유지할 때는 일주일에 뭐 한 번이라던가 이렇게 자기한테 상을 주는 뭐 좋은 음식 먹는 날을 정해서 드시는 건 괜찮지만 체중 감량을 하는 다이어트 시기에는 밀가루 음식은 끊는 게 좋습니다. 오늘 특히 당지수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요. 당지수가 높은 음식은 무조건 이제 피하고 당지수가 또 낮은 음식을 중점적으로 먹는 그런 당지수 다이어트 함정에 빠지셔서도 안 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예, 바나나나 바나나 케이크를 봤을 때 더 당지수가 높은 음식이 어떤 음식일 것 같아요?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겠죠.
바나나 케이크.
근데 바나나가 더 높아요.
네?
네. 그래서 당지수만을 봤을 때는 바나나를 피해야 되는 음식이고
그래요?
그렇지.
케이크를 먹는 게 맞죠. 왜냐하면 지방이나 이런 성분이 많기 때문에.
아하.
근데 사실 칼로리로 보면은 4배, 5배 이상이기 때문에 당지수만 보고 음식을 선택하시면 안 되고 항상 당지수와 칼로리와 영양적인 측면을 모두 고려해서 다이어트 할 때는 음식을 선택하시는 게 맞지, 당지수 다이어트, 칼로리 다이어트 이런 쪽으로 가시면은 균형 잡힌 다이어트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바보 아니야.
균형을 잡.
밀가루를 너무 좋아하는데요.
좋아할 것 같아.
예, 일주일에 몇 번이나 드세요?
<laughs> 아까 말씀드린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좋아하는 날 이렇게 남편이랑 같이 외식을 할 때라던가 좋아하는 친구들하고 스트레스 풀면서 수다 떨어야 될 때 이럴 때는.
아, 별로 안 드시네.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밀가루 피하면 외식이 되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뭐가 있죠?
그러니까 다이어트 할 때는 외식을 사실 가급적 피하셔야 되고요.
피자 뭐. 그렇죠. 밀가루는 다
하면 되지.
국수 대신에 메밀국수 같은 거 드시고 빵 대신에 이제 통밀 샌드위치 같은 거 드시고.
메밀국수.
지금 메밀은 괜찮나요? 저 메밀 다이어트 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살이 더 쪘어요.
메밀을 엄청 먹었잖아.